되면은 노랗게 만들어 놓고 자판으로 가세요. 그럼 자판을 눌러보세요. 자판 눌렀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다가 엔터 치면은 줄이 바뀌어지겠죠. 여기다가 날짜를 넣어도 되고, 자, 저는 요걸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laughs> 날짜를 넣어도 되고, 자, 취소. 아, 다시 취소 가서 저는 요거랑 다르게 독립적으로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싶은 거예요. 독립적으로 따로.
음.
그럼 얘를 카피해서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 아니면 자막을 또 새로 생성해도 돼요. 그러면 저는 카피를 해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얘를 눌렀으니까 점 세 개,
세 개.
점 세 개를 여기요. 점 세 개, 점 세 개를 누르면 복제가 나와요.
세 개. 어.
점 세 개 누르면 복제. 그러니까 복제를 눌러보세요. 복제를 눌렀더니 여기 타임라인에 또 하나 생겼죠.
네.
자, 그럼 맨 밑에 있는 타임라인에 타임라인을 클릭해서 아까 처음에 썼던 거랑 똑같은 그림이 나와요. 이걸 다 지워버리고 엑스엑스 해가지고 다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오늘 날짜 이천십팔 년 이공일팔 띄고 일월 띄고 이십오. 아이고, 점을 안 붙였구나. 이공십팔 점
이구일구 아니면
아, 이공일구.
이공일구 년. 네.
죄송합니다.
이,
예, 이공일구 점 띄고 일월 점 띄고 이십오 확인.
이십오, 십오 일. 일월 십오 일.
이렇게 했더니 여기랑 같이 묻혀 있어요, 글씨가. 그럼 어떻게 해요? 잡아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좀 내리면 되겠죠. 저는 잡아서 밑으로 이렇게 조금 내려요. 내렸어요. 내렸는데, 아, 난 요거 이천십구 일월 이십오는 하얀색으로 하고 싶어. 하얀색으로 싶으면 다시 여기 요 노란 거 점 그거 눌러서 눌러서 하얀 거 클릭.
음.
그러면 요 글씨만 하얗게. 그러니까 이 폰트 크기가 이 메인 폰트하고 얘랑 같이 있는 것보다 날짜가 좀 작은 게 좋거든요. 그러면 조금 줄여. 자, 여기 줄이는 건 위로 약간 올리면은 조금 작아지죠. 조금만 작게. 그래서 위에다 조금만 올려 붙여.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자막이 일단 된 거예요.
예, 좀, 이거 참.
이 생성이 됐는데 이걸 터치를 했거든요.
얘를 터치하면은 이게 나오잖아요.
예.
자판. 아니다. 밑에 걸 누른 다음에 얘를 누르면 자판이 나오죠.
예.
그럼 얘를 다 지워. 지우고 오늘 날짜를 쓰는 거예요. 이천십구 숫자 눌러서
어, 이오 일 구 점 띄고 일 띄고
이천십구 점 한 칸 띄고 일 점 한 칸 띄고 이십오
이십, 저,
오 확인. 아, 뒤에는 점 안 붙여도 돼요.
예,
확인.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고, 네, 그다음에 색깔을 뭐 다른 색으로 선생님 원하는 색깔.
예,
네, 오케이. 글씨가 좀 큰 것 같으니까 조금 줄이고 밑에, 네, 네, 그래서 약간 올려 붙여도 돼요.
작은,
목사님 여기서 여기서 아까 있는 이 뒤에서부터는 지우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여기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여기 네, 여기서 이 뒤에.
어떤 거 지우고 싶은데요? 말로. 요거 다 눌러서 휴지통 하나씩 해야 돼요.
아, 그렇게 네, 예.
눌러서 휴지통. 네, 네. 눌러서 휴지통, 눌러서 휴지통. 자, 그러면 이제 자막 타이틀 만들고 된 건 됐죠?
예,
그러니까 일단 그림 잘라 붙였어. 자막 다 넣었어. 이제 남은 게 뭐죠?
올려야죠.
네?
올려야죠.
아니, 아니. 음악.
음악.
네, 음악이나 나레이션. 음악이나 나레이션 넣을 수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일단 음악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요게, 요게 완성이 됐으면 어딜 누르죠? 이게 완성이 다 됐으면? 네, 여기 체크 표시. 네.
예.
저장, 체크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제 나오죠? 여기에서 오디오, 오디오라고 된 걸 누르시면 돼요.
아까 저장이 어디서 눌러졌어요?
이쪽 맨,
우측 상단에 체크 표시.
위에요?
예, 우측 상단에 체크 표시.
아, 예.
자, 오디오가 나왔으면은, 자, 오디오 눌러보세요. 근데 선생님들이 오디오에, 음, 저도 그 오디오가 좀 들어있지만, 선생님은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여기 오디오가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없으면 어디 가서 가져온다? 없으면 요, 요 집에서, 예, 집에서 무료로 가져온다.
뮤직 스토어. 아, 집에서.
스토어에서, 예, 무료로 가져온다. 상단 우측에 집. 요 집 모양이 스토어예요, 스토어.
음,
네, 가져오는데요. 자, 그럼 그걸 눌러보세요. 자, 스토어를 누르니까 뮤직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요. 뮤직, 프리미엄, 프리미엄, 프리미엄 이렇게. 예, 저는 이거 다 가져와도 되는데요. 선생님들은 아마 안 될 거예요. 다는. 왜냐면 저는 이걸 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는데 안 되시는 분들은 무료라고 된 것만 가져오시면 돼요. 프리미엄은 다운이 안 되고요. 무료라고 된 것만, 예, 가져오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음악 이렇게 쭉 올려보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네, 하나 가져와 보세요.
무료예요. 칠 일 무료 체험.
저는 집시 재즈를 하는 거죠. 음, 다운로드 받으면 이렇게 설치됨이라고 나와요. 설치됨.
이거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럼 안 받으면 돼요. 아니, 받았어도 안 쓰면 돼요.
아,
그러면 다른 것도 찾으시면 돼요.
어, 예, 예.
근데 음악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설치템.
설치 다 됐나요?
예.
네. 음악 설치되셨으면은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세요. 자, 밖으로 빠져나가시면은 이제 음악 에, 음악 에셋에서 다운받은 게 있을 거예요.
예.
저는 음악 에셋에서 집시 재즈를 다운받았어요. 집시 재즈 저는. 자, 그거를 클릭해 보세요. 받은 거를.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될 거예요. 플러스 일 분 십일 초 플러스. 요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돼요.
음악, 음악 에셋 누르고.
네, 음악 에셋에 누르면 선생님들이 받은 파일 제목이 나올 거예요. 거기.
플러스.
화, 아니, 음악을 누르면 플러스가 생겨요.
아, 예.
요 플러스를 누르시면 돼요.
음, 이거, 이거는 아니지. 네.
요 플러스를 누르면 돼요.
지금 요게 나와.
네. 이거 뭐야? 오디오, 이 오디오 포맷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폼에서는
어떻게 받았길래 그러죠? <laughs>
아, 잘못 이게 지금 제가 이 음악이 아닌데 지금 받은 예.
어. 예, 다시 받으세요, 그럼. 네.
음악 저기 다운 몇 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네, 네, 여러 개 받아도 돼요.
예,
제가 이거 받은 게 아닌데
근데 여러 개 받으면은 또 이렇게 찾기 헤매니까 한 개만 일단 해놓고 나중에 그거는 예, 또 가서
예, 예.
이거
설치됐으면 이제 나가는 거죠.
네, 네, 네.
스토어로 들어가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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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무료
음악 에셋 눌러서 여기, 여기, 네, 네.
예, 예.
무료인데 예.
무료로 된 건 다운받.
자, 받으신 분은 음악 에셋을 누르세요.
아, 예, 예.
음악 에셋.
이거 아까 이걸 했는데 설치템.
어, 설치됐네요.
예.